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진입니다. 오늘은 시즌 졸업 이후부터 홍림채까지 사냥의 기본 가이드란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들어보니까 시즌 졸업하고 나서부터 홍림채까지 들어가는 과정이 너무 어렵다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특히나 그 사이에 있는 사냥터들은 약간 구시대다 보니까 이렇게 좀 동선을 짜고 이런 것들을 뉴비분들이 못해가지고 더욱 어렵다고 하시는데, 오늘은 그 부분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올인원이란 느낌으로 하나부터 끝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사냥터 가기 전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부터입니다. 우선 도핑, 수정 세팅, 광명석, 반려동물, 그리고 아획줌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도핑 부분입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도핑이죠. 간편한 차림의 크론 정식이랑 그 다음에 광분의 영약, 정령의 향수 비약을 우선적으로 도핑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 셋 전부 다 거래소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이 중에서 이 두 가지 아이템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광분의 영약 같은 경우에는 타격할 때마다 피흡 효과가 있어가지고 사냥의 안정성을 높여주거든요. 대신에 지금 보시면은 모든 방어력 감소를 15씩이나 감소를 시켜요. 그래서 밤 시간대에는 몬스터들의 데미지가 강력해지기 때문에 이거를 먹는 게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치만 계속 공격하면은 그만큼 피흡이 돼가지고 버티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적정 방스펙만 따라간다면 말이죠. 그리고 또 여담으로 이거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요, 이거 먹기는 좀 부담돼요 하신다면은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대체품으로 야수의 영약이라는 아이템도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소량의 피흡과 함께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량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딱 엘비아 포건까지만 사용을 권장드리고 이후부터는 광분을 드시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정령의 향수 비약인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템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매 타격 시 정신, 투지, 신성력을 계속해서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사냥을 지속하는 한 MP가 모자랄 일이 없습니다. 뉴비분들이 하기 좋은 각성도사 같은 경우에는 MP 소모가 너무 커가지고 MP 물약을 다량으로 챙겨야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만 챙기시면은 MP 물약 걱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사냥할 때마다 꾸준히 드셔주시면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사냥을 하실 때 광분이랑 정령의 향수 비약은 꼭 먹고 시작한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정 세팅입니다. 수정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일반 기준으로 마칼로드 그리고 게르비슈 각각 4개씩, 그리고 부정한 마력의 수정 2개, 일반 아크라드 2개, 기린의 눈물 이렇게 해가지고 13세팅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참고로 13세팅은 어떻게 맞추냐면은 처음에 수정 장착칸을 열어보시면은 여기 사방향의 끝부분에 있는 수정들은 다 잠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 아래쪽은 아침의 나라 메인 퀘스트를 하면 열리는 거고요. 위쪽에 2개는 가모스의 심장 혹은 카란다의 심장을 착용하면 해금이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 검은사막 초보자분들을 위한 A to Z 영상에서 소개해드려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보고 오셨다는 가정하에 거래소에서 카란다의 심장 1억밖에 안 하거든요. 요거를 구매해서 각성 무기에 발라주면은 수정 세팅 창이 13칸이나 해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13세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도 전부 다 거래소에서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일반 마칼, 일반 계류 이런 식으로 다 구매해서 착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광명석입니다. 광명석은 경로 4셋 혹은 철벽 4셋을 추천드립니다. 그 전에 광명석을 장착하기 위해선 유물이란 게 필요한데 보고 계신 이 퀘스트들을 클리어하시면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메디아 지역까지 완료를 하시면은 흑정령한테서 몬스터 추가 피해랑 피해 감소를 한 개씩 받을 수 있고, 간소화 루트를 진행하신 분들도 푸가르의 비망록 6장, 8장을 클리어하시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씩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경로랑 철벽은 마찬가지로 거래소를 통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방어율이 충분하다 싶으시면은 경로 4셋으로, 그리고 물몸이라서 아직은 좀 아픈 것 같아요 하면은 철벽 4셋을 착용하시면은 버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 반려동물입니다. 반려동물은 제가 얼마 전에 반려동물 세팅 가이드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갈 사냥터들은 이동 형식의 사냥터이기 때문에 반려동물들이 잡템을 빨리빨리 주워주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여기 반려동물 명령 창에 올리시고 여기다가 우클릭을 누르시면은 신중함에서 지금 보통 상태가 됐죠. 여기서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보통에서 기민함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반려동물들이 잡템을 줍는 속도가 되게 많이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사냥하실 때는 반드시 기민함으로 설정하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이 끝났으면은 다시 한 번 더 눌러서 신중함으로 해주시면 돼요. 기민함으로 하면은 이 먹이를 먹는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금방 배고파져요. 그래서 사료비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점도 잘 기억해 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 검은 사막에서는 파밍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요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라는 아이템이 필요로 합니다. 요거를 사용해주면은 아이템 획득 확률 증가랑 함께 획득 수량이 증가돼요. 검은 사막은 잡템을 많이 주워서 그걸로 이득을 보는 구조의 게임이기 때문에 획득 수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자, ESC 눌러서 UI에서 아이템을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라는 창이 뜰 거예요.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아이템 획득 증가 UI가 뜰 겁니다. 그래서 요 친구를 플러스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주문서를 충전시킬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최대 10시간까지 충전이 돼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충전을 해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용을 해야겠죠? 이 친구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아무 칸이나 한번 클릭해 주신 다음에 0, 1, 2 여기 중에서 단계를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0단계는 비활성화 상태이기 때문에 충전했던 아획줌 시간이 소모되지 않아요. 그리고 1단계는 아이템 획득 확률을 100% 올려주고 수량 증가를 50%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충전되어 있는 시간을 1초당 1초씩 소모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2단계, 요게 조금 커요. 아이템 획득 충전 시간을 2배로 소모하는 대신에 획득 수량을 50%에서 100%까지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잡템을 다량으로 먹어야 되는 사냥터에서는 주로 2단계를 활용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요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파괴의 정령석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정령석은 여기 아이템 창에서 연금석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착용해 주신 다음에 여기 장착한 밑에 자동 사용 칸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여기 써있는 해당 버프를 상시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정령석은 일회용이기 때문에 다 쓰고 나면은 여기 가공창에서 바퀴 해가지고 가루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이 전부 다 아까 말씀드렸던 A to Z 영상에 다 들어있거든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스펙 구간별로 갈 수 있는 곳을 좀 찝어드릴게요. 먼저 시즌을 바로 졸업하셨으면 공격력은 250에서 70이고 방어력은 대략 300방 이상일 겁니다. 이러신 분들은 엘비아 포건으로 가시면 됩니다. 엘비아 포건은 어디에 있냐면은 우리 여기 친숙한 마을이죠. 하이델 도시에서 6시 방향에 내려오면은 북쪽 늪지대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서 바로 사냥을 진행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가 그 장소인데 지금 보시면은 몬스터들이 없죠. 여기 엘비아라고 했었잖아요, 앞에서. 이거는 엘비아 서버로 입장을 해야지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엘비아 영역이라고 하는 녹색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은 엘비아 영역으로 입장할 거냐는 안내 문구가 떠요. 여기서 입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잠시 후에 바가 다 차면은 엘비아 서버로 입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늪지 포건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몬스터들이 새롭게 등장하죠. 여기 엘비아 서버에서만 잡을 수 있는 몬스터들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사냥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270공 이상 그리고 방어력 330방 이상 분들은 엘비아 오크캠프로 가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저희가 봤었던 엘비아 기믹을 활용해서 여기 하이델 도시 기준 9시 방향으로 가시면은 여기 오크캠프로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70공 이상 방어력 350방 이상이시면은 요즘 한창 대세죠. 홍림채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홍림채는 여기 아침의 나라의 남포 무들 마을 기준으로 2시에서 3시 방향 사이로 가면은 여기쯤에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셔서 사냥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르니의 밀실이란 곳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나만을 위한 개인 사냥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직 나만 입장에서 나 혼자 쓰는 개인 사냥터입니다. 여기 입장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은 ESC 누르고 여기다가 마르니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라는 목록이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시면은 관련 UI가 나오고 여기서 내가 가고 싶은 사냥터를 위치 안내 받으시면은 마르니의 서버로 입장할 수 있는 위치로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오크캠프의 마르니 밀실 자리거든요. 입장도 간단해요. 이렇게 엘비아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좌측에 엘비아 오크캠프 입장이란 버튼이 있어요. 이게 개인 서버 입장 버튼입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마르니의 밀실로 입장할 거냐는 안내 문구가 뜨거든요. 그대로 입장 눌러주시면은 개인 서버로 들어와서 나 혼자만 사냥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마른이 밀실에 대해 몇 가지 특이사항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 그대로 나 혼자만 쓰는 사냥터입니다. 여기에는 아무도 침범할 수 없어요. 오로지 나만을 위한 개인 서버예요. 그 대신에 해당 사냥터의 지형이 굉장히 좁아집니다. 원래는 이쪽 자리에도 몬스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마른이 밀실로 들어오면은 오직 한 자리 사냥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런 정해진 위치에만 몬스터들이 출현하지 다른 지역에 있는 몬스터들은 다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점도 함께 주의해주세요. 대신에 몹들의 젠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지형이 좁아졌더라도 사냥하는 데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한번 입장하면은 최대 1시간 5분까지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토치님, 여기 사냥터가 하루에 1시간밖에 안 되는 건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나요? 하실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밀실 밖으로 나가면은 접속해 있는 시간만큼 여기 입장할 수 있는 시간이 충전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루틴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밀실에 들어와서 1시간 사냥해. 그리고 사냥 끝나면 밖에서 놀아 1시간. 그러면은 다시 충전되죠? 충전되면은 다시 밀실 들어와서 1시간 사냥. 그리고 끝나면은 다시 1시간 동안 충전. 이 루틴을 반복하면은 이론상 하루에 최대 11시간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긴 한데 어차피 요즘 뉴비분들 사냥터는 자리가 좀 넘치는 곳이라서 여기 밀실은 말 그대로 처음에 사냥을 어떻게 돌면 되는지 감을 익히는 정도다. 그리고 플러스 약간의 편의성을 누릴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사냥터 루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시즌 졸업하고 나서 바로 오기 좋은 엘비아 포건의 사냥터 도는 법 그리고 기믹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루트는 일단 하이델에서 바로 6시 방향에 있는 북쪽 늪지대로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말 주차는 어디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저기가 바로 하이델 마을이죠. 여기서 강 건너와가지고 여기 뚝 사이에 그냥 여기다가 세워주시면 돼요. 언제나 말하지만 말은 첫 젠자리에서 공격 안 당할 정도의 거리에 주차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 주차는 여기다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사냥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말 주차 자리가 더 좋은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말 주차 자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이델에서 강 건너서 여기 가운데 뚝방을 지나고 나서 그냥 어떻게 와도 상관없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있죠. 여기 바위 옆에 찰싹 붙여서 주차하시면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사냥터 도는 루트를 잡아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여기 지금 지도상에서 보면은 여기가 늪지역이잖아요. 여기 물 밖을 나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말 주차 자리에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뭉쳐있는 게 보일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젠입니다. 이거 들어가서 얘네들을 싹 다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허름한 나무랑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방향을 잘 가늠 못하실 분들은 미니맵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은 이쪽으로 가서 여기 애들 빠르게 정리해주고, 다음 쭉 와서 이쪽 젠도 정리해줍니다. 여기가 세 번째 젠이에요. 그리고 뉴비분들 또 기억하셔야 될 게 있는데 몹들이 이렇게 적당히 남잖아요. 그냥 버리고 가세요. 하나하나 다 잡으려고 생각하지 마. 아셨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자리, 여기 낡은 나무 자리에서도 한번 몹들을 한바탕 쓸어주세요. 한두 마리 남으면은 버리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커다란 바위 옆에 있는 이쪽 자리도 한번 먹어주세요. 이렇게 한 두 바퀴 돌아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배속으로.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끝젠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 아까 전에 말 주차했었던 큰 바위 보이시죠? 여기를 넘어서 다시 1젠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루트로 계속해서 뺑뺑이 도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저는 지금 공격력이 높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빨리빨리 잡는 건데, 뉴비분들은 방금 제가 돌았던 루트대로 하면은 몹이 많이 남을 거예요. 그래도 어차피 여기 요즘에는 그렇게 사람들 많이 오지 않아가지고 비벼질 일 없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도시면 돼요. 먹을 수 있는 만큼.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북쪽 늪지대에 있는 엘비아 포건의 기믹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에 오시면은 이런 투르발이란 몬스터가 있거든요. 네임드 몬스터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별로 세지도 않고 그냥 잡몹들이랑 다 같이 섞어서 잡아주시면 돼요. 투르발을 잡다 보면은 일정 확률로 포건 왕자 티티움이 등장을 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죽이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티티우미가 온갖 생품을 잡으면서 등장하는데 얘도 어차피 그냥 일반 몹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렇게 백 어택을 잡아가면서 딜 효율을 극대화시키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그냥 단순 사냥인데 늪지 나가 습격대가 영역을 침범했다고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늪지 나가 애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이것도 별거 없으니까 그냥 똑같이 잡아주면 됩니다. 여기 포건 늪지는 기믹이라고 할 게 없어요. 사실상 그냥 낙사만 해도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는 곳이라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세렌디아에 있는 엘비아 영역의 공통사항입니다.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린 오기에르, 어린 라크, 어린 발타라 이런 등등등의 정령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정령들한테 대화를 해서 말을 걸면은 축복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축복 버프를 받으면은 여기 세렌디아 엘비아 사냥터에서 공격력이 대폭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들한테 제가 간단하게 스킬 하나만 써도 이런 식으로 녹아버리죠. 그래서 데미지가 대폭 증가되기 때문에 이때 최대한 빡집중해서 사냥을 이어나가서 잡템을 최대한 많이 쓸어 먹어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요거를 피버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몹들이 대충 툭툭 쳐도 녹아버리죠. 그래서 요 기믹을 적극 활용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각성 직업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엘비아 어쩌고저쩌고 하는 스킬들이 하나씩 붙어있는데 요 스킬도 이 정령 버프가 있을 때 사용이 가능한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각성 직업들만 있어요. 자, 이어서 오크 캠프입니다. 오크 캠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오크 캠프 주차 자리는 이렇게 자리에 오시면은 여기 돌다리가 있거든요. 이 돌다리 조금 넘어서 여기쯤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와도 몬스터들한테 공격을 안 당해요. 그 다음에 여기 사냥터 기믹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여기 오크캠프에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 오크 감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깨주시면은 여기 안에서 빛의 정령이 한 마리 나올 거예요. 지금 여기 빛나는 이 친구가 빛의 정령이거든요. 그리고 이 정령은 잠시 동안 나를 따라다니다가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강렬한 빛으로 인해 약화가 됩니다 라는 문구랑 같이 오크들한테 방어력 감소를 시켜주는 강력한 디버프 장판을 깔게 됩니다. 그래서 요 안에 있으면은 오크들이 보시는 것처럼 방어력 감소 디버프에 걸려서 조금 더 수월한 진행이 가능하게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영역이 너무 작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다음 자리에 있는 감옥도 같이 부숴줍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 있는 감옥들 다 부숴줄게요. 이렇게 자리에 있는 감옥들을 다 부숴주면은 이제 얘네들이 여러 마리가 모여서 저를 따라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하나하나씩 자리를 깔고 나면은 힘이 중첩되어 일정 시간 동안 검은 기운을 정화시킵니다 라고 하면서, 자, 보시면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가 전부 다 이제 빗무리에 감싸져 있잖아요. 이렇게 빛의 영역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정령들을 일정 수만큼 풀어주면은 빛의 영역이 발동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빛에 안 닿은 몬스터들까지 전부 다 이렇게 반각 효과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몬스터들을 물렁살로 만들어서 빠르게 처치해 주시면 됩니다. 요게 오크캠프의 기본 기믹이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정령무기 기믹 있죠? 그것도 여기에서 똑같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 오크 캠프를 도는 루트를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개인 밀실이 아닌 일반 필드 사냥터입니다. 먼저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한 바퀴는 밑작업을 먼저 잡아주세요. 오크 감옥을 먼저 깨가지고 요정들을 풀어줍시다. 그러면서 중요한 게 이렇게 오크 마법사도 같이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 보시면은 유난히 크고 뚱뚱한 몬스터가 한 마리 있거든요. 이게 오크 마법사인데 이 친구가 이 감옥에서 나온 빛의 정령들을 지우는 기믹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 풀어주고 나서 끝이 아니라 오크 마법사까지 다 잡아서 죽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결계가 유지가 돼요. 그리고 또 저 친구들이 공허의 씨앗이라 그래가지고 1000만원짜리 잡템을 떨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쟤네들 위주로 잡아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자, 결계 생겼죠? 결계 생긴 거 확인했으면은 다음 자리로 넘어가서 여기 2번 자리로 와주세요. 자, 2번 자리에서도 똑같이 오크 마법사를 죽이면서 감옥을 깨주시면 됩니다. 일반 필드에서는 젠 속도가 느려가지고 이렇게 1번 자리랑 2번 자리를 전부 먹어줘야 돼요. 자, 계속 감옥을 깨주면서 보이는 오크 마법사 다 죽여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다 죽였으면은 이제 여기에 영역이 깔릴 거거든요. 영역 깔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1번 자리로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사전 작업이고 이후부터는 이제 정상 루트로 돌아도 됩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이 사전 작업 안 해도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돌면서 사냥을 이어나가셔도 됩니다. 1번 자리에 와서 첫 번째 감옥을 깨주면서 다음 넘어가고 두 번째 자리 정리해주고, 자, 세 번째 자리 오크 마법사랑 감옥을 동시에 깨주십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짤몹들한테 미련두지 마세요. 한 두세 마리 남았다 싶으면은 과감히 버리고 다음 젠으로 넘어가세요. 어지간하면 얘네들이 쫓아오거든요. 쫓아왔을 때 이렇게 한 세네 마리 쌓였으면 그때 죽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자리로 넘어갑니다. 2번 자리로 넘어가서 자, 여기도 지금 영역이 활성화됐죠. 자, 여기서도 오크 마법사를 잡아줍니다. 얘네들 위주로 잡아줘야 돼요. 자, 짤몹에 미련두지 마세요. 지금 정령무기 나왔는데 일부러 안 먹을게요. 여러분들한테 풀캠 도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그리고 너무 젠이 좀 촉박하다, 너무 많다 하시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하나씩 줄이시면 돼요. 모자르면은 한 젠씩 늘리고 너무 많으면은 한 젠씩 줄이고 이렇게 자기가 젠 자리를 조절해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다 잡았으면은 장거리 이동기를 써가지고 숑 날아가 줍니다. 다시 이 친구들 젠 돼 있죠? 자, 이렇게 한 바퀴 더 돌아서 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아까처럼 다시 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끝났다면은 다시 장거리 이동기 써가지고 1젠으로 넘어가고 요렇게가 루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개인 서버에서 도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서버는 2번 자리가 비어있죠. 오로지 1번 자리로만 사냥해야 돼요. 1번 자리로만 사냥해도 여기가 개인 서버는 몬스터 젠 속도가 빨라가지고 젠이 특별히 모자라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감옥을 깨가면서 사냥을 진행해 줍시다. 자, 여기서는 정석으로 돌게요. 밑작업 하지 말고. 헷갈려 하실 수도 있으니까 뉴비분들이.
자, 그리고 따라온 애들이 좀 쌓이면은 간단하게 정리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돈 겁니다. 요게 한 젠이에요. 밀실로 하면은 지형이 좁아지고 몹들이 젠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이렇게 루트를 짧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밀실 시간이 있으면은 밀실 안에 들어와서 사냥을 진행해 주시는 게 여러모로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돌아야지 시간당 여기서 6억에서 8억 정도씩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루트를 돌 때마다 계속 감옥을 깨니까 결계도 계속해서 무한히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한 번만 결계를 깔아주면은 이후부터는 무지성으로 돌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정령 무기는 처음에 사용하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먹으면은 지금 이게 디버프거든요. 정령 무기는 처음에 사용하면은 10분 동안 사용이 가능한데 쿨 타임이 20분이에요. 아무튼 기억하세요. 10분 지속, 20분 쿨 타임. 고를 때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젠을 크게 잡고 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젠을 크게 잡아서 구석구석에 있는 친구들을 다 잡아서 먹어주면 됩니다. 정령 무기 쓰니까 개세죠? 그리고 보시면은 몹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제 반려동물들을 기민함으로 맞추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구석구석에 있는 애들을 다 먹어줍니다. 이렇게 두시면 돼요. 정령 무기가 있을 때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홍림채입니다. 네, 홍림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침의 나라 맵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말 주차는 그냥 적당한 거리에다가 하시면 돼요. 저기 지금 빈자리 보이죠? 빈자리 근처에다가 이렇게 세워두세요. 쟤한테 공격 안 당할 만한 거리에. 그리고 들어가서 사냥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제자리 사냥터거든요. 한 자리에서만 사냥하는 곳. 여기서 사냥을 계속 이어나가면은 이렇게 몹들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자리에서만 사냥을 꾸준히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이동할 필요 없어요. 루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주의점을 조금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홍림채 명사수가 등장했습니다 라는 문구랑 같이 네, 이렇게 빨간 기둥과 함께 여우산적 몬스터가 등장하거든요. 이 친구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요. 웬만하면은 방금 그 안내 문구가 뜨면은 근처에서 빨간 기둥 빨리 캐치해가지고 저 여우산적 중심으로 몬스터들을 빠르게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홍림채는 엘비아가 아닙니다. 그냥 일반 서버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엘비아 들어가지 마세요. 요걸로 들어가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구미호의 정기를 흡수한 우두머리가 등장한다고 하거든요. 요거 우두머리 여우 산적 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 체력이 조금 많아요. 그리고 데미지도 꽤 세거든요. 그리고 중간마다 넉다운을 유발하기 때문에 슈퍼아머랑 전방가드 잘 돌려가면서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 친구를 죽이고 나면은 해방된 구미호의 정기가 출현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 주변에 이런 파란색 불꽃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 불꽃에 가서 한번 비벼주면은 이후부터는 이 불꽃이 나를 쫓아다니게 돼요. 그래서 이 불꽃 3개를 모으면은 드디어 자동 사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만 더 진행을 해볼게요. 3개가 모일 때까지. 자, 세 번째 우두머리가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까지 잡으면은 이제 자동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자, 이렇게 처리가 완료됐고요. 이제 근처에 세 번째 구슬이 뜰 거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자, 세 번째 굴에도 몸을 갖다 부비면은 이제 이 구슬들이 사라지면서 하얀색 구미호가 등장을 합니다. 이때가 자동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광역기를 쓰면서 주변 몹들을 빠르게 정리해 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동안 나는 뭐 스트레칭을 하거나 물 한 잔 마시거나 유튜브 다음 채널로 넘기거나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여유 잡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자동 사냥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멀리 떨어진 잡템도 먹어주도록 합시다. 자, 쉽죠? 간단하죠? 완전 편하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이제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서 나한테 추가 피해를 입혀주는 구미호 버프를 놓고 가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때부터 사냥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루틴을 반복해서 이제 산적을 잡아주고 여우 구슬을 3개 모으고 다시 자동 사냥 맛보고, 그리고 여우가 가면은 다시 직접 사냥해서 구슬을 3개 모아주고, 이 루틴대로 반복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미호가 패턴 끝나고 들어갈 때 간헐적으로 검정색 구미호가 뜨거든요. 그 친구는 다른 건 없고 여기 제 거 흑정령 분노 있죠. 이거를 200%까지 채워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 사냥터 중 유일하게 혼자서 200% 초필살기를 쓸 수가 있는 그런 기믹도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가한의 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드릴게요. 마가한의 서가 뭐냐면은 좌측 상단에 보면은 아그리스의 열기라고 하는 버프가 있거든요. 요거는 하루에 2만 점까지 채울 수가 있고 최대 10만 점까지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수가 있으면은 우클릭으로 키고 끔으로써 잡템을 추가적으로 더 획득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우리가 검은사막 뭐라 그랬었죠? 잡템을 많이 주워 먹어야 되는 게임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의 효율과 함께 요것도 같이 써가지고 추가적인 이득을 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모험일지에서 마가한의 서라고 하는 것을 클리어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ESC 누르고 모험이라고 검색해보세요. 그러면은 모험일지 책장이라는 게 뜨거든요. 자, 모험일지에 들어오셔가지고 금음달 상단의 행동일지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마가한에서 1권, 2권이 있거든요. 여기서 책장을 눌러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이 목표를 클리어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그리스 제단 찾아가기, 그 다음에 뭐 열매 바치기, 해안동굴 찾기, 요거는 전부 다 구글링 하시면은 공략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빠르게 진행하셔서 하루라도 빨리 아그리스 열기 해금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시즌을 갓 졸업하신 분들을 위한 사냥의 기본 가이드란 주제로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 보았는데 조금 갑작스럽게 한 면이 없잖아 있어서 조금 부족한 내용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